안녕하세요, 해티즌 여러분. 해커스학원 설미연입니다. 자, 첫 번째 예상 강의로 만나 뵙게 되었습니다. 이 텝스 적중 예상 특강이 여러분들 텝스 공부에 큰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일단 새해 시험을 준비해야 되는데요. 해가 바뀌었다고 해서 크게 바뀌는 건 없죠. 시험은 늘 비슷하니까 적절한 난이도에서 시험에 나오는 내용을 잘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적중 예상 특강 같은 경우에는요, 많이 반복되는 기출문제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한 가장 최근 몇 달간 시험에서 보였던 내용, 문법을 다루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적중 예상 특강을 잘 정리하시면 최소한 문법은 많은 문제들을 시험에서 그대로 만나고 풀 수 있으니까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정답이 올라가 있으니까 채점을 끝내고 그리고 이 해설 강의를 들으셔야 됩니다. 문제를 풀지 않은 상태에서 해설 강의를 통해서 정리하겠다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문제를 풀고 채점하고 틀린 문제를 스스로 간단하게라도 리뷰를 한 다음에 예상 강의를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1번 문제는 조동사 문제인데요. 사실 이 문제는 해석을 하는 문제라기보다는 뒤에는 afford와 어울리는 조동사를 찾는 겁니다. afford는 cannot 혹은 couldn't랑 연결이 되는데요. Can't afford 명사 혹은 to 부정사가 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은 이것을 감당할 수 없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afford 앞에 뭐를 골라야 되죠? Cannot, can't를 골라줘야 되는 문제인데요. 조동사 문제는 보통 두 가지예요. 해석을 하거나 그 조동사가 들어가 있는 표현에서 조동사를 고르거나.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 afford라는 동사 앞에 cannot밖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정답이 데이빗이 되는 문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2번 문제 정리하겠습니다. 동사 문제입니다. 동사 문제는 항상 순서가 수를 먼저 따지고요. 수를 따진 다음에 태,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제를 여러분들이 고르셔야 되는데요. 수 같은 경우는 이제 단복수를 의미하죠. 태는 능동과 수동을 의미하고요. 시제는 이제 어떤 시제가 들어가냐를 따지셔야 되는데요. 일단 지금 이건 보기 구성을 봤을 때 단수가 초이스 안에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수를 볼 필요 없고 태에서 시제로 넘어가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동사가 여러분들 impress인데 impress는 타동사로요. 뭐뭐에게 강한 인상을 주다는 뜻입니다. 타동사이기 때문에 바로 뒤에 전치사가 나오는 건 불가능해요. 그러면 일단 능동태로 나와 있는 A하고 B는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수동으로 나와 있는 C, 그리고 D 둘 중에 하나가 정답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C와 D의 차이는 시제의 차이입니다. C는 과거고요. 데이빗은 이제 현재 완료가 되게 되는데 지금 A 문장도 과거로 얘기를 하고 있고 A, B 다 봐도 현재 완료가 될 만한 근거가 전혀 없기 때문에 과거 동사인 C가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참가자들이 be impressed with 하면 어디 어디에 강한 인상을 받다가 됩니다. 그래서 그 speaker, 연설하는 사람에게 강한 인상을 받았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겠네요. 그래서 정답은 C. 자, 2번 문제는 동사 문제였습니다. 3번 문제는 부사절 접속사 문제입니다. 텝스 시험에서 부사절 접속사는 일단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해석을 해보면 그 시험에 대해서 그가 모든 것을 안다. 앞에는 그는 말했다. 그럼 이걸 자연스럽게 연결시킬 수 있는 해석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그가 그 시험에 대해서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말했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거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의 뜻을 가지고 있는 as if가 정답으로 들어가고요. as if랑 거의 유사한 뜻으로 이제 들어가는 게 as though입니다. 근데 B에 있는 even though는 아니에요. even though는 although나 though처럼 비록 뭐뭐일지라도 라는 뜻이고요. as if랑 as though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보도록 할게요. 4번은 어순 문제인데요. 어순 문제이면서 동시에 동사의 속성을 묻는 문제입니다. 보통 동사 다음에 빈칸이 있는 어순 문제들은요, 빈칸 바로 앞에 있는 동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저희가 act라는 동사를 먼저 봐야 되는데 act가 이제 행동하다인데 앞에 re를 붙여서 react가 된 건데 반응하다라는 뜻이죠. act나 react는 둘 다 뭐냐면 굉장히 유명한 자동사예요. 그래서 이 문제에서 풀 때 가장 핵심은 자동사. 자동사이기 때문에 동명사가 됐든 to부정사가 됐든 간에 목적어가 바로는 못 나옵니다. 그러면 자동사는 뒤에 뭐가 나와야 되죠, 여러분들? 항상 전치사가 나와야 되죠. 그러면 전치사로 시작하는 보기를 고르려고 딱 보니까 C가 전치사죠. 왜냐면 B의 to는 뒤에 동사 원형이 있으니까 to 부정사지만 C의 to는 뒤에 ing가 있어요. ing가 있으면 to는 전치사 to가 됩니다. 그래서 C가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요거 자동사 뒤에 전치사로 시작하는 보기를 골라야 된다라는 걸 잘 체크해 두시고요. 정답은 C가 되겠습니다. 자, 5번 문제 보겠습니다. 5번 문제는 필요한 관용 표현이 있어서 미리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주어가 있고요. 비동사가 있고 뒤에 전치사 of가 나오고 그 전치사 뒤에 the same opinion이 나오면 뜻은 주어가 같은 의견이다. 주어의 의견이 일치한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돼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빈칸 뒤에 주어에 해당하는 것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일단 동사인 are이 필요하게 되고요. 그리고 이 뒤에 이제 of the same opinion이 연결되어 있는 구조를 찾아야 되는데 이 구조가 보시면 C에 일단 한번 보이고요. 이게 just는 부사니까 usually도 부사죠. D에도 보입니다. Are 그 다음에 of the same opinion인데 여기서 always가 들어가냐 usually가 들어가냐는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답이랑. 자, usually나 always 같은 것들은 전부 다 어디에 속하냐면 여러분들 빈도부사에 속하죠.
근데 빈도부사라는 게 위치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빈도부사의 위치는 뭐냐면 비동사, 조동사보다는 뒤. 저희가 지금 동사가 비동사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비동사 뒤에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일반 동사. 일반 동사보다는 앞에 나와야 되는 게 빈도부사인데 저희가 만약에 문제가 일반 동사랑 같이 나왔다면 usually가 앞에 있어야 되지만 always도 마찬가지고 저희가 지금 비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게 맞습니다. 그럼 just는 어떻게 된 거냐? 그럼 just도 텝스 어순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부사인데요. just 역시 빈도부사 위치에 들어갑니다. 물론 usually나 always처럼 단어 자체가 빈도부사인 건 아니고요. 빈도부사와 같은 위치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just, always가 둘 다 비동사 뒤에 들어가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just, always 비동사 뒤에 들어가 있고요. 뒤에 of the same opinion이 연결돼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같은 의견, 죽이 잘 맞는다 이런 뜻으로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이 표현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just, always가 빈도부사 위치이기 때문에 비동사 are 바로 뒤에 들어가 있는 걸 답으로 골라야 된다는 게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잘 정리해 두세요. 자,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는 일단 뒤에 비교급이 있으니까 비교급 수식부사를 골라야 되고요. A, B, C, D에서 비교급 수식부사에 해당하는 걸 고르시면 되는데 일단 비교급 수식부사에 해당하는 것들을 제가 지금 여기 보면 much, even, still, far, by far, a lot인데 전부 뜻은 다 비슷해요. 훨씬이란 뜻이고요. 비교급 앞에 오게 되면 비교급을 수식하게 되는 거죠. 이 중에 보기에 있는 걸 고르시면 되고요. much가 보기에 있기 때문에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참고로 여러분들 more better는 쓸 수 없어요. 왜냐면 better 자체가 이미 비교급인데 그 앞에 more를 붙이지 않습니다. more를 붙이면 뒤에 원급이 와야죠. more beautiful 이런 식으로 와야지 이미 비교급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그 앞에 다시 more를 붙이진 않습니다. 조심하세요. 비교급 수식부사. 자, 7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일단은 지금 보기에 나오는 명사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 텝스 시험에 잘 나오는 명사 중에 clothing이 있어요. 의류란 뜻입니다. 지금 보시면 의류, 복장, 의복 이런 뜻인데 사실 비슷한 뜻이죠. 얘들 전부 다 불가산 명사예요. 그래서 불가산 명사 같은 경우는 일단 제일 중요한 게 s가 붙으면 안 되죠. 앞에 a가 붙어도 안 되지만 일단 보기에는 a가 없으니까요. 그럼 A와 B는 이제 베스트가 최상급이죠. 베스트가 최상급이기 때문에 앞에 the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B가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베스트 최상급 the, 그 다음에 불가산 명사. 그래서 복수형들은 전부 다 정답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8번 문제는 일단은 전치사 문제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숙어 문제입니다. 전치사가 거의 대부분이 숙어에서 나오는데 자, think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outside가 들어가는데 여러분 outside는 밖이에요. 그러면 상자가 있는데 그 상자 밖으로 나와서 생각을 하라는 거거든요. 이건 뭐냐면 이 상자는 일종의 저희가 틀에 박힌 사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틀에 박힌 사고 밖으로 나와서 어떤 새로운 창의적인 생각을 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전체 숙어에서 outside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비슷한 뜻으로 당연히 creative, 창의적인, ordinary가 평범한이니까 평범치 않은 이런 뜻으로 쓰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문법도 중요하지만 어휘에도 나올 수 있는 숙어이기 때문에 이 전체가 다 나올 수 있죠. Think outside the box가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순 문제인데요. 일단 he is 다음에 연결되는 걸 찾아야 되는데 이거는 일단 결론적으로 표현을 알아두셔야 되는데요. 여러 번 어순 문제에 기출이 됐던 expression입니다. 여러분들 be동사 다음에 among이 있어요. 그리고 반드시 뒤에 복수명사가 와야 돼요. 자, 그러면 이때 이 among은 뭐랑 똑같냐면 one of랑 똑같습니다. One of는 여러분 다 잘 알다시피 뭐뭐 중 하나라는 뜻이고요. One of도 역시 뒤에 복수명사가 오죠. 자, 근데 여러분들 원래 one of가 잘 쓰는 표현이 뭐가 있냐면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를 많이 씁니다. 왜냐면 가장 뭐뭐한 복수명사 중 하나라는 뜻으로 이제 많이 쓰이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among이랑 one of가 같다 보니까 비슷하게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among 이게 이제 지금 뭐가 되냐면 one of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최상급 가장 유망한 복수명사 선수들 중 한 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be동사 뒤에 among을 쓰면 뭐뭐 중 하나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어떤 전망이 좋은 선수들 중 한 명이고요. in 다음에 이제 뭐가 연결되냐면 his age group에서 그 또래 그룹, 그러니까 그 또래 선수들 중 가장 전망이 좋은 선수 중 한 명이라는 뜻이 됩니다. 자, 그래서 요거 잘 체크해 두세요. among 뒤에 복수명사가 나오고 앞에 be동사가 있으면 be among 복수명사는 one of랑 같은 표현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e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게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최상급 있고 명사가 있는데 이 앞에 the가 없는 게 문제고요. 두 번째는 이 뒤에도 문제입니다. the 다음에 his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정관사 the 그리고 소유격 his는 나란히 올 수가 없습니다. 영어는 관사와 대명사의 소유격을 나란히 쓰는 게 금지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a my나 the his나 a your 이런 것들은 쓸 수 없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the his가 되니까 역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 표현 문제이면서도 문장 구조 분석이니까 잘 체크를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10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번 문제는 얼핏 잘못 보면 조동사 문제 같습니다. 이 문제는 조동사로 접근을 하시면 안 되고요. 이 문제는 가정법 문제입니다. 여러분, 가정법 미래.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 완료, 가정법 미래가 있는데 그 중에 가정법 미래는요, 희박한 가능성을 전제로 얘기하는 건데 일단 if절에 뭐가 들어가냐면 should가 들어갑니다. 해석은 어떻게 되냐면요. 주어가 만약 혹은 주어가 만에 하나 뭐뭐 한다면, 그 다음에 이제 주절에 뭐가 들어가냐면 will, can, may 같은 현재, 그러니까 현재 조동사들 기본형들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조심하셔야 될 게 가정법 하면 항상 would, could만 많이 생각하는데 가정법 미래는 이렇게 will, can, may 중에 하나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물론 그냥 저희가 보통 가정법에 쓰는 would, should, could, might도 쓸 수 있습니다. 둘 다 되는 거예요. 자, 이 상태로 쓰게 되면 뭐냐면 만에 하나 if절 한다면 주절 할 텐데 혹은 주절 할 것이다 라는 뜻인데 이게 가능성이 굉장히 낮기는 한데 그래도 혹시 뭐뭐 한다면 뭐뭐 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쓰게 되는 표현인데요. 여기에서 if를 지울 수가 있어요. If를 지우게 되면 뒤에는 should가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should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가 나오겠죠. 그리고 그러면 should를 뺄 때 동사 원형은 절대 같이 빼시면 안 돼요. 동사 원형은 주어 뒤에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원래는 if가 있고요. 그 다음에 I가 있고요. 그 다음에 should. 여기서 should는 어떤 해석이 있다기보다는 가정법 미래 공식에 의해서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에 하나 선생님이 된다 할지라도 좋은 선생님이 되지는 못할 것이라는 뜻이고요. If가 지워지고 should가 앞으로 나온 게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동사로 해석해서 풀려고 하면 안 되고요. 반드시 가정법 미래 공식에서 아, should가 앞으로 나온 거구나 라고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이건 해석해서 풀리지 않습니다. 가정법 미래 잘 정리해 두시고요. 가정법 미래가 이렇게 빈칸 문제로 나왔다가 should가 들어간 게 어순 문제로도 나왔다가 해요. 그래서 어순 문제로 나올 때 보통 if를 지우고 should가 앞으로 나온 형태로 많이 물어봅니다. 조심하세요. 이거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여러분들 이 동사의 형태를 찾는 문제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이 앞에 있는 important가 굉장히 중요한 출제 포인트입니다. 자, 여러분들 가주어를 쓰고요. 가주어 it 그리고 진주어 that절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에 이제 형용사를 집어넣는데 아무 형용사나 다 해당하지는 않고요. 형용사 중에서 중요한이나 필수적인 이란 뜻을 가진 형용사가 들어가 있으면 저희 important 중요한이죠. that절에 조동사 should가 들어갑니다. 근데 들어갔다가 생략이 되는 거죠. 생략이 되는 게 문제예요. 생략이 되기 때문에 어쨌든 조동사가 한번 들어갔다가 없어졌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이 반드시 와야 되는데 이때 주어가 단수여도 동사 원형이고요. 시제가 과거라 할지라도 동사 원형이 should가 들어갔다 나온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동사 원형이 와야 됩니다. 그럼 이 문제를 풀 때 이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에 해당하는 형용사를 알아야 돼요. 자, 중요한 한번 보세요. important가 하나 나왔지만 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rucial이라든지 vital도 중요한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많이 알고 있는 거는 필수적인.
요 단어는 의무적인 이란 뜻이에요. 의무적인 이란 뜻이기 때문에 필수적인 이란 뜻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 화면에 적어놓은 형용사들은요. 이 형용사를 준 상태에서 that절이 나오면 should가 들어갔다 생략되는 걸 물어보기 때문에 반드시 잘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은 대부분 알아보지 못하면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 it important that절이 있으니까 should가 생략되고 동사 원형이 들어가야겠구나를 반드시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이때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에요. should have pp 아니에요. 가끔씩 should have pp에서 should를 생략했다라고 해서 뭐 should have pp, should 생략, have pp 이렇게 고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건 아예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should have pp는 아예 들어갈 수 없고요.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들어갔다가 should가 생략되는 거니까 동사 원형이 정답으로 와야 됩니다. 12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12번 문제는 대부정사 문제인데 이게 원래 plan to 다음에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냐면 camp가 생략되어 있어요. 캠프를 가는 거죠. 이번 주 말에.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그대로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지금 보시면 plan to 할 때 이게 to 부정사인데 to 뒤에 이제 동사 원형이 쭉 나오게 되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지금처럼 앞에 있는 말이랑 유사하거나 똑같으면 전부 다 생략이 가능해요. 생략이 가능하고 이제 to를 남기는데 이 to를 뭐라 부르냐면 대부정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부정사를 대신한다는 건데 그러면 to까지 남아있는 B가 지금 정답이에요. 근데 여기서 to 뒤에 있는 거를 혹시 대동사 do로 받는 건 안 되냐? 그래서 to do 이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대동사는 진짜 동사 자리에만 쓰는 거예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온다 해서 걔가 진짜 동사인 건 아니죠. to 부정사 자체는 동사가 아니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들 대부정사 할 때 그 대자하고요. 대동사 할 때 대자는 같은 대자예요. 대신하다 대자인데 영어는 중복되는 기능을 같이 쓸 수 없습니다. 그래서 대부정사와 대동사를 나란히 쓰지 않아요. 그럼 쉽게 얘기하면 모든 대부정사 문제에서 to do는 무조건 오답이에요. 꼭 plan to do가 아니더라도 intend to do라든지 아니면 뭐 mean to do, would like to do 이런 거 다 오답이에요. Hope to do, be ready to do, be likely to do 이런 거 전부 다 오답입니다. 그래서 대부정사에서 to do는 항상 보기에 구성이 돼 있어요. 헷갈리니까. 하지만 늘 오답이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Part 1 문제풀이 끝났고요. Part 2 문제풀이 곧 들어가겠습니다. 13번 문제입니다. 동사 문제니까 수부터 따질게요. 주어는 일단 단수예요. 그러면 A 탈락.
자, B, C, D가 모두 단수 동사인데요. Lead to가 원래 lead가 자동사고요. to는 전치사 to예요, 여러분들. 뭐뭐를 야기하다는 뜻인데 진행형 불가동사입니다. 그래서 C하고 D는 현재 진행이냐 과거 진행이냐의 문제가 아니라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오답이고요. 그래서 B가 정답으로 들어갑니다. 잘 체크해 두세요. 자, 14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문제는 지금 동사가 maybe예요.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동사가 있기 때문에 people 뒤에 빈칸이 동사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 동사가 두 번 나올 리는 없으니까요. 그러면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주어가 있는 상태에서 빈칸이 있는데 빈칸 뒤에 별도의 동사가 보이면 그 빈칸은 주어를 수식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금 수식할 수 없는 걸 일단 지운 상태에서 crave 하면 뭐뭐를 좋아하다, 뭐뭐를 갈구하다 이런 뜻이니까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능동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죠. 그래서 능동으로 명사를 수식하는 A가 정답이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어 바로 뒤에 빈칸이 있어도 무조건 동사가 되는 거 아니에요. 별도의 동사가 있기 때문에 주어를 수식하는 말이 돼야 됩니다. 자, 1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 같은 경우는 동사 문제가 맞죠. 왜냐면 빈칸 뒤에 다른 동사가 없잖아요. tomorrow가 있으면 이건 미래예요. 근데 보기에 will이 없어요. 자, will return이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보기 없는 상태입니다. 미래가 답이 될 때는 보통 will이 들어가는데 will이 보기에 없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미래가 정답인 것 같은 문제에서 미래가 보기에 없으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현재 진행을 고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냐면 현재 진행의 기능 중에서 미래를 대신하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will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미래가 있으니까 미래가 있어야 되는데 보기에 미래가 없어요. 그러면 현재 진행을 대신해서 고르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